새롭게 출발하는 시점.
경상북도가 국내 최초로 지자체와 주민, 공공기관과 함께 만든 신재생에너지 직접화 단지 준공을 알렸습니다. 경상북도는 25일 안동 임하댐 공원에서 임하댐 수상태양광 신재생에너지 직접화 단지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영숙 경상북도 환동해 지역 본부장을 비롯해 환경부와 산업부 관계자, 권기창 안동시장, 공공기관, 그리고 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성공적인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오늘 이 시점을 계기로 해서 안동댐에 살고 있는 문어를 임하댐으로 옮기고 또 임하댐에는 안동상어까지 키워가지고 안동댐을 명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주민 여러분과 함께 안동댐, 임하댐, 특히 임하댐이 지속 가능한 댐으로 그리고 관광자원화 될 수 있겠고 또 산업화될 수 있는 이러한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중앙부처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오늘의 성과를 새로운 도약의 발판으로 삼겠습니다. 청정에너지가 지역의 성장으로 이어지고 재생에너지 확대가 곧 산업 경쟁력의 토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기후위기 대응과 에너지 대전환이라는 국가적 과제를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경상북도에서 이런 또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면서 실질적으로 기후 위기도 대응하고 그리고 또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좋은 노하우들을 우리 함께 또 같이 이렇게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정말 앞으로도 우리 경상북도에서 하는 많은 사업들에 적극적으로 좀 많이 도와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면서.
같이 협력해 주신 여러분께 특히 감사드리고 또 한 곳에 또 칭찬드리고 싶은 것은 올 초여름에 산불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도 공기에 큰 지장 없이 사업을 잘 이끌어 주신 우리 시공사 탑솔라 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사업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또 지역 발전에 이어가는 견인차 역할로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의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오늘 임하댐 수상태양광 요 준공식이 아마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가야 될 탈탄소 녹색 문명의 전환의 어떤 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환경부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번 사업은 경북도와 안동시가 주도하고 한국수자원공사와 한수원이 함께 추진했으며 국내 다목적 댐 가운데 최대 규모인 47.2메가와트 발전 용량을 갖췄습니다. 총 732억 원이 투입돼 올해 7월 말부터 상업 운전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태양광은 낮에, 수력은 밤에 교차 발전 방식을 도입해 전력망 문제를 해결했고 주민이 직접 투자로 참여하는 이익 공유형 모델로 운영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한 태양광 모듈을 태극기와 무궁화 모양으로 꾸미고 야간에는 경관 조명을 활용해 교육적 의미와 관광적 가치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발전단지가 본격 운영되면 연간 6만 2천 메가와트의 청정 전력을 생산해 2만 2천여 가구에 전기를 공급하고 2만 8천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거둘 전망입니다. 이는 소나무 320만 그루를 심는 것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또한 향후 20년간 222억 원을 지역사회에 환원해 안정적인 소득원이자 일명 햇빛연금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상북도는 앞으로 이 모델을 도 전역으로 확대해 기후위기 대응과 지역 경제 활성화의 새로운 동력으로 키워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